이슬이는 변신 물약을 들이켰고 하얀 고양이로 변해버렸는데요. 말은 통하질 않고 친구들한테 쫓겨나서 거리를 헤매다 강물에 빠졌는데 아무도 고양이 모습인 그녀를 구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때 검은 고양이가 나타나 구해줬는데 그는 인간에게 버려졌던 아픈 과거가 있는 터라 그들을 싫어했죠. 그 순간 배가 고파진 이슬이를 위해 고양이는 쥐도 잡아주고 쓰레기통을 뒤져 음식도 찾아줍니다. 그 순간 다른 고양이들과 영역 싸움이 시작되는데 그들이 이슬이를 공격하려 했고 그는 부상까지 입으면서 지켜줬죠. 달아나는 도중 이슬이는 리본을 떨어뜨렸지만 어쩔 수 없이 두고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슬이는 고양이를 집에 데려가서 치료해주고 식사를 하려 했지만 엄마가 둘 다 내쫓아버립니다. 그는 인간이 그럼 그렇지 하며 이슬이 앞에서 어머니를 욕하는데 그때 이슬이가 자신은 사실 인간임을 밝혔죠. 사실을 알게 된 고양이는 떠나려 하는데 갑자기 철제 파이프가 이슬이 위로 무너졌고 그는 몸을 던져 그녀를 구합니다. 이슬이가 빼내주려 했지만 역부족이었고 그 순간 공룡으로 변신한 진구가 나타나 이 차 피해를 막았죠. 진구와 도라에몽은 이슬이를 원래 상태로 돌려주지만 애들이 폐급인지라 사람은 옷을 입고 다니는 건 잊은 모양입니다. 그렇게 진구는 싸다구를 맞게 되고 무사히 집에 돌아갔죠. 그 후 이슬이의 생일 파티 중 밖에서 소리가 들렸고 나가보니 잃어버렸던 리본이 놓여져 있었습니다.